민숙이 29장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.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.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1년 되고 흠 없는 순양 일곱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의 10분의 3이요 순양에는 10분의 2이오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그 달의 번제와 그 소제와 상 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그 규례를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순양 일곱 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10분의 3이요 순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속죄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. 일곱째 달다섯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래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. 너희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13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1년 된 순양 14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송아지 13마리에는 각기 10분의 3이요. 순양 2마리에는 각기 10분의 2요 어린양 14마리에는 각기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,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제 외에 순염소 1마리를 속재제로 드릴 것이니라. 둘째 날에는 수송아지 12마리와 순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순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. 그 소재와 전제는 숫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전제 외에 순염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셋째 날에는 숫송아지 열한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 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제는 숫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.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제대로 드릴 것이니라 넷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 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제대로 드릴 것이니라. 다섯째 날에는 숫송아지 아홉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소재와 전제는 숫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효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소재와그 전제 외에 순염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. 여섯째 날에는 숫송아지 여덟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제는 숫송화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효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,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제 외에 순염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. 일곱째 날에는 숫송화지 일곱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련되고 흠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, 그 소재와 전제는 숫송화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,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염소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되고 흠 없는 순양 일곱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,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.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 지니, 이는 너희의 서원제나 낙헌제로 드리는 번제, 소제, 전제, 화목제 외에 드릴 것이니라. 모세가 여호와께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. 아멘.